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이 잠수함 부대 창설 칠십 주년을 기념해 신형 잠수함을 공개했다고 관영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신형 잠수함을 공개하면서 유난히 향상된 스텔스 기능과 함께 작전 수행 능력을 갖췄다고 자화자찬했는데요. 신형 잠수함의 공식 명칭이나 성능 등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이번에 공개한 잠수함을 면밀히 살펴본 직후 이 잠수함이 기존 잠수함들과 눈에 띄게 다른 점이 있는데 그건 바로 상부 돛부분의 각진 형태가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의 신형 잠수함은 과거 외신에서 타입 공삼구씨라고 이름 붙인 잠수함과 같은 기종으로 공기불요 추진체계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특히 독특한 모양의 돛은 적의 능동형 음향 탐지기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 생존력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한 중국 군사 전문가는 중국 해군이 공개한 영상과 씨씨티비 보도를 볼 때 이 잠수함이 이미 작전 수행 단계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스텔스 기능을 강화했고 각진 돛으로 탐지 회피 기능을 갖고 있다. 중국이 잠수함에 이렇게 유난히 스텔스 기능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잠수함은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핵심입니다. 탐지되는 순간 잠수함의 생명은 끝난 것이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 핵잠수함은 대만 어부에게 탐지될 정도로 완성도가 낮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스텔스 기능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과연 스텔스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 건지는 의문입니다. 최근에도 이런 황당한 사건이 있었으니 말입니다. 지난 십팔 일 대만의 한 어민이 대만 해협에서 중국의 핵잠수함이 수면에 떠오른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에스엔에스에 공유되자 은밀한 작전 수행이 생명인 잠수함이 떠올라 어민에게 포착되다니 이걸 과연 핵잠이라고 할 수 있냐며 조롱이 쇄도했습니다. 대만 언론들은 지난 십팔 일 대만 서해안에서 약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대만 해협에서 한 대만 어선이 촬영한 중국 핵잠수함 사진을 보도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급 탄도미사일 발사 핵잠수함으로 보이는 함선 표면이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을 포착한 것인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얕은 대만 해협에서 수심이 깊어지는 남서부 해안의 전략적 수역은 잠수함이 매복하기에 좋은 곳이라 최근 이 수역이 중국, 대만, 미국군의 핫스팟이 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핵잠수함은 한 번에 수중에서 수개월간 활동할 수 있으며 탄도미사일 잠수함 비밀 임무는 거의 수면으로 떠오르지 않는다는 게 정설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중국의 이 잠수함은 중요한 임무 중에 이렇게 대만 해협에서 떠오른 것일까요? 전문가들은 이날 사고가 오작동으로 잠수함이 수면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었던 어떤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최근 중국은 대만 해협 중간선이나 대만 서남부 방공식별구역으로 거의 매일 군용기와 군함을 보내 무력 시위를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이십 일 친미 독립성향 라이칭더 총통이 취임하자 취임 사흘 만인 이십삼 일 육 해 공 로켓군 합동으로 대만 본섬의 사방을 포위하는 군사훈련을 진행하며 대만을 위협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잠수함이 오작동으로 수면에 떠오르고 말았으니 중국 입장에서는 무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중국 잠수함은 적어도 서해에서의 작전은 어려울 듯합니다. 한국은 지금 다른 방산무기뿐 아니라 무인 수상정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지정학적 야욕을 드러낸 푸틴의 자존심이라는 평가를 받는 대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크림대교입니다.
러시아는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한 이후 길이 십이 마일의 크림대교를 건설했는데요. 크림대교는 크림반도와 러시아 본토를 연결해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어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군의 핵심 보급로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공격 대상 일 순위로 꼽혔습니다. 그리고 예상은 현실이 됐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무인수상정이 푸틴의 자존심 크림대교를 공격한 것인데요. 당시 공개된 영상을 보면 무인수상정 한 대가 크림반도 아래로 서서히 접근하다가 폭발을 일으키는 모습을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무인수상정에는 최대 팔백오십 킬로그램의 폭발물을 싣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폭 보트형 무인수상정은 러시아 흑해함대의 본거지인 크림반도 세바스토폴을 공습할 때 사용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무인수상정에 대한 각국의 관심이 높아지고 개발에 적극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무엇보다 현대전장에서 가격 대비 엄청난 공격력으로 가성비가 돋보이면서 세계 여러 나라가 무인수상정 개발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무인수상정은 한 대당 가격은 이십오만 달러로 알려졌는데 함정이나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이 대당 이백만 달러가 넘는 것을 감안하면 무인수상정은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도 이미 무인수상정 개발에 뛰어들어 엘아이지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이 분야에서도 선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 해군은 방위사업청을 통해 정찰용 무인수상정 체계 설계 사업을 공고했는데요. 이 사업을 선점하기 위해 방산라이벌인 두 회사, 엘아이지넥스원은 해검 시리즈를, 한화시스템은 해령 체계를 내세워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먼저 엘아이지넥스원의 해검 시리즈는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과제별 목표에 따라 감시정찰 기능 강화, 무장 기능을 추가했고 유무인 복합 기능 등을 확대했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의 해검 시리즈 중 이번 입찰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검투는 수상, 수중 정찰용 무인수상정으로 강한 조류에서도 기뢰나 착저 잠수함까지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검쓰리는 연안 경계 및 신속 대응 무인경비정으로 장 전투 기능 강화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무인수상정 전방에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뿐만 아니라 후방에 이 점 칠오 인치 유도로켓 발사대를 장착하고 자폭형 드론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 무인수상정 연구개발을 가장 먼저 시작한 한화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무인수상정 해령의 실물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완성도가 낮은 시제품이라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탐지 능력을 가진 수상정을 만드는 것은 바로 가능하지만 정말로 무인으로 기동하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한화시스템은 불과 두 달 뒤 세계 최초로 실전훈련을 성공시켰습니다. 한화시스템이 자랑하는 무인수상정 해령은 저궤도 위성을 활용한 원격 통제 기술을 적용해 작전 운용 시 통신 음영구역 및 통제거리에 제약을 받지 않아 미래해군의 유무인 복합체계의 실현을 위한 핵심 기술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장 십이 미터, 중량 십사 톤의 해령은 탑재된 무인수상정 및 드론과의 협업으로 수색 및 감시정찰 능력을 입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국내 최초로 주변의 해상 상태를 인식해 최적의 안전운항을 수행하게 하는 파랑회피 자율운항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유명합니다. 위성과 연결된 무인수상정을 잘 활용하면 북한, 중국의 잠수함 탐지는 물론이며 중국 불법어선 단속에도 엄청난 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의 방산 라이벌 엘아이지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이번 방위사업청의 무인수상정 수주전에 사활을 거는 이유는 해외 수출 때문입니다. 리서치 업체 글로벌 데이터에 따르면 무인수상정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팔억 구천사백만 달러에서 이천삼십삼 년 삼십일억 달러 규모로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무인수상정 시장이 아직은 초기 단계인 탓에 엘아이지와 한화 두 회사 모두 트랙 레코드가 중요한데 세계 오 위 수준인 한국 해군에 선택받고 납품한 무인수상정이라는 점은 해외 시장 공략에 있어 최고의 경쟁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어떤 회사가 선택될지 주목되는 가운데 한화는 최근 해상력 장악을 위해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그룹은 최근 한화시스템과 한화오션을 통해 미국 필라델피아 소재 필리조선소 지분 백 퍼센트를 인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화가 이제 국내를 넘어 미국 조선소를 처음으로 인수하고 미국 현지에서 선박 제작에 나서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한화가 약 천삼백팔십억 원에 인수한 필리조선소는 미국 연안을 오가는 선박은 미국에서 건조돼야 한다는 미국 존스법에 따라 본토 연안에서 운항하는 상선을 건조해왔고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미국에서 건조된 대형 상선의 약 오십 퍼센트를 공급해왔습니다. 상선뿐 아니라 미 교통부의 대형 다목적 훈련함, 해상풍력 설치선 등 다양한 선박을 건조한 경험도 있는데요. 필리조선소의 규모는 미국 최대 규모인 길이 삼백삼십 미터, 너비 사십오 미터 독 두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작년 매출은 약 오천팔백억 원입니다. 과거 한국 조선사들이 저렴한 인건비 등을 고려해 중국, 베트남, 필리핀 등에 진출한 적은 있지만 미국의 생산 거점을 확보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한화가 이렇게 미국의 조선소를 인수하는 파격적인 선택을 한 이유는 상선시장 확대뿐 아니라 미국, 캐나다의 군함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탱크, 다연장 로켓 천무에 이어 무인수상정 등 경쟁력 있는 방산무기들을 생산하고 있는 한국이 미국 본토에까지 거점을 마련한다는 점에서 한화의 파격적인 행보는 중국과 일본 등 경쟁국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미국 항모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중국이 항공모함을 등장시켜 주변국을 긴장시켰습니다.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군도에 있는 모래톱 세컨드 토마스쇼를 둘러싸고 중국과 필리핀이 수년째 갈등을 빚고 있는 가운데 지난 유월 십칠일 중국 해경은 이 모래톱에 주둔 중인 필리핀 해병대 병사들의 보급품을 전달하러 가던 필리핀 선박을 막아세우고 도끼 등으로 공격하는 장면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로도 분이 풀리지 않은 건지 이번에는 중국의 첫 국산 항모인 산둥함을 동원해 필리핀을 위협했습니다. 중국의 산둥함은 유월 이십육일 필리핀 북부 루손섬 서쪽 이백 해리 해상까지 접근해 무력 시위를 벌였는데요. 중국 항모가 주변국 위협용으로 투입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중국 항모는 성능과 운용 경험 측면에서 미국 항모에 크게 뒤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중국의 첫 항모인 랴오닝함은 정기보수가 진행 중이고 세 번째 항모 푸젠함은 시험 항해를 하고 있어 산둥함은 중국이 현재 운용 중인 유일한 항모인데요. 산둥함 항모가 루손섬 서쪽 해역으로 진출한 사실은 유월 이십육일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산둥함의 항해는 필리핀과 미국을 저지하면서 해양 영토 주권을 지키겠다는 중국의 위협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필리핀을 위협할 의도가 있었다는 점을 분명하게 밝힌 것입니다. 산둥함은 중국이 자체 제작한 국산 항모로 옛 소련의 스키점프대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 중무장한 함재기 이륙이 어렵고 탑재 가능한 함재기 숫자도 젠십오 스물네 대 정도에 불과합니다. 규모나 전투력에서 미국의 대형 항모와는 큰 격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 해군력이 약한 주변국에는 상당한 위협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컸는데 이런 우려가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서방 언론들은 남중국해 도서 분쟁에 항공모함까지 동원한 데 대해 중국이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꺼내든 격이라고 조롱했습니다. 게다가 주목할 점은 이 지역에 배치된 미국의 핵추진항모 시어도어 루즈벨트함이 한미일 연합훈련 림팩에 참가하느라 남중국해를 비운 시기를 노린 것도 꼼수였기에 더욱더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이렇게 남중국해에서 무력 시위를 보낸 배경에는 세계 최대 규모 다국적 합동훈련인 림팩 훈련에 대해 경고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다국적 해상훈련인 이공이사 환태평양 훈련이 지난 유월 이십칠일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이번 림팩은 스물아홉 개국 이만 오천 명 병력이 참여해 팔월 이일까지 미국 하와이 인근 해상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림팩에 프랑스는 처음으로 본토에서 브르타뉴 구축함을 파견했고 독일 공군은 주력 전투기인 유로파이터를 처음 투입했으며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등의 나토 국가들 역시 훈련에 합류했습니다. 림팩은 격년으로 개최되는 미 해군 주도의 다국적 해양훈련이지만 갈수록 중국을 견제하는 성격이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림팩에는 미 해군의 최신의 핵추진 잠수함인 버지니아급 한 척과 로스앤젤레스급 핵잠수함 한 척 등도 참여하며 미국 하와이 진주만 히캄기지 부두에는 니미츠급 핵항 공모함 칼빈슨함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칼빈슨함의 비행갑판은 축구장 세 배 넓이로 에프 삼십오 씨 라이트닝 등 미국의 전략 공중자산을 비롯해 팔십여 기의 항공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모두 대만 유사시 투입될 대표적인 전략자산들입니다. 더구나 시기적으로도 오는 십에서 십일일 미 워싱턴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와 겹칩니다. 즉 서방 진영의 정상들이 머리를 맞대는 기간 태평양에선 군사력으로 이를 뒷받침하는 그림이 연출되는 셈입니다. 결과적으로 미국의 유럽 동맹과 아시아 동맹 및 우방이 태평양으로 한데 모이는 모양새가 됐는데요. 한미일, 미영 호주 간 군사동맹인 오커스, 미일 필리핀 등 미국이 구상하는 소다자 격자형 동맹이 모두 림팩의 틀 안에 들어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림팩엔 인도도 참여하는데 이는 미일 호주 인도 간 안보협의체이자 대중국 견제체제인 쿼드 구도와 관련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 년을 시작으로 올해 열여덟 번째 참가하는데 올해에는 이지스 구축함 율곡이 이함, 충무공 이순신함, 천자봉함, 피쓰리 해상초계기 등을 파견했고 팔백사십여 명의 병력이 참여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십사 년 참여 자격을 부여받았는데 남중국해에서의 군사활동 증가 등 이유로 이천십팔 년부터는 이 훈련에 초대받지 못했고 전세계 해군 전력이 림팩을 위해 모이자 중국이 산둥함을 보내 무력 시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물대포를 쏘는 필리핀 군함을 상대로 항공모함을 보냈다는 것은 모양새가 빠지는 장면입니다. 일각에서 준 항모로 평가되는 대형 강습 상륙함을 표적함으로 사용하는 것은 대형 상륙함과 항모 영역에서 중국이 거둔 진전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그런데 중국이 산뚱함으로 도발에 나서자 나토와 미국연합은 이번 림팩 훈련에서 한국의 파격적인 대우를 하는 강수를 보였습니다. 한국 해군이 림팩 지도부에 처음으로 입성한 것입니다. 미국 해군이 주도하는 세계 최대 규모 다국적 해상훈련인 이천이십사 년 환태평양 훈련 림팩에서 한국은 지도부에 입성해 대한민국의 위상이 몰라보게 달라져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한국 해군이 이번 림팩에서 미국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스노와 일본 해상자위대의 마야급 이지스 구축함 하구로함 등 연합 해군 전력을 진두지휘하는 중책을 맡은 것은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 과거 한국은 항모강습단 및 원정강습단 예하부대의 해상전투지휘관 임무 등을 수행해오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훈련에서 최초로 원정강습단장을 맡았는데요. 이번에는 한국이 연합해군 전력을 지휘하는 사령부의 부사령관 임무를 처음으로 수행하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 해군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부사령관은 문종화 림팩 전대장이 맡았는데요. 한국 해군은 그간 림팩에서 해양에서 주로 작전을 해왔는데 이번엔 육상 참모부에서 미 이를 비롯한 다국적 참모들과 작전을 짜고 점검하는 역할을 맡은 것도 놀랍고, 한국이 이지스 구축함 율곡이 이함, 충무공 이순신함, 천자봉함, 피쓰리 해상초계기까지 보냈다는 것은 처음으로 림팩에 정식 참가하던 때를 생각하면 격세지감을 느끼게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처음 정식 참가했던 한국은 당시 천팔백 톤급 수상함 두 척으로 참가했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사 년 만에 한국은 대규모 해군단을 이끌고 림팩에 참여한 것은 물론이고 다국적 해군을 이끄는 부사령관의 지위로 올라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해군의 높아진 위상은 각국의 함상 리셉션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지난 이일 천자봉 함에서 열린 우리 해군 행사에는 오백여 명의 외국군이 찾을 정도로 인기를 끌었는데요. 태권도, 케이팝 등 우리 문화를 전하고 한국전쟁에서 함께 싸운 미국 참전용사들을 초청해 예우한 점 등이 외국군에 큰 감동을 줬다는 후문입니다. 여기에서 맺은 인연으로 인도 해군의 구축함 휘발리는 태극기를, 율곡이 이함은 인도국기 티랑가를 각각 자국 함대의 마스트에 걸어 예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우리 해군은 이번 함상 리셉션을 통해 총 육십조 원 규모로 열두 척 잠수함 건조를 추진 중인 캐나다 측에 우리 해군 잠수함의 우수성을 알리는 등 K방산 세일즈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명품 함정 삼형제를 이번에 림팩에 보냈습니다. 한화가 건조한 율곡이 이함, 충무공 이순신함, 이범석함 등이 총출동한 것인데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미국 하와이 일대에서 열리는 림팩 훈련에 해군의 환태평양 훈련전대 소속으로 참가하는 함정은 이지스함인 케이디엑스 쓰리 율곡이 이함, 케이디엑스 투 충무공 이순신함, 천팔백 톤급 장보고 투 잠수함인 이범석함 등인데요. 이 함정들은 이번 림팩 훈련에서 함대공미사일 에스엠 투 발사 등과 같은 대공전회에 대함전, 대잠전, 자유공방전 등 다양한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화오션은 이번 림팩에 참가한 함정 삼형제가 보여줄 역량이 해외 함정 수출은 물론 미국 함정 엠알오 사업 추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한국 방위산업의 수출 규모가 백삼십억 달러, 약 십육조 구천억 원을 넘어선 가운데 최근 전투기, 자주포, 전차, 다연장 로켓까지 호평받고 있어 이제 한국의 방산 수출은 세계 사 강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화그룹은 국내 기업 최초로 미국 조선소를 일억 달러에 인수했다고 발표해 경쟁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조선소 지분 백 퍼센트 중 육십 퍼센트를 한화시스템이 인수하고 한화오션이 사십 퍼센트를 인수함에 따라 한화그룹이 본격적으로 미해군 함정건조 및 수리시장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미해군 함정 수리시장은 약 이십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한화그룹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 미해군 함정 수리시장에 적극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한화의 필리조선소 인수가 단순히 미해군 함정 수리에 국한된 사업이 아니라 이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주장이 여기저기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먼저 누구보다 중국의 군함 건조 속도를 따라잡기 위해서 한국의 조선소를 활용해 미 군함을 건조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카를로스 델토로 미 해군성 장관이 해군 홈페이지에 올린 성명서를 통해서 이렇게 밝힌 겁니다. 한화의 필리조선소 인수는 우리의 새로운 해양 치국의 판도를 뒤집는 중요한 사건이다. 이 평가야말로 한화의 필리조선소 인수를 미 해군 장성들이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확실히 말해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한화가 미국 조선소 인수에 성공하자 동북아시아 경쟁국들은 한국이 이 조선소 인수를 통해 미국 핵잠수함 기술을 이전받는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화의 필리조선소 인수의 깊은 의미, 그리고 한국이 미 핵잠수함 기술 이전을 받을 가능성이 왜 높다고 보는 것인지 그 배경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취하는 태도는 중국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즉 미국이 더 많은 군사적 지원을 우크라이나에 하고 자신들이 전선에서 밀리면 결국 핵을 사용하겠다고 위협하는 러시아를 보면서 중국이 자신들도 대만을 속전속결로 치고 들어가 단시일에 병합한 후 핵으로 위협하는 공식을 쓸 수 있다는 것을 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는 순간 미국과 전면전을 벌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최근 중국은 미국이 가장 싫어하는 장면, 핵잠수함 영상을 관영 씨씨티비에 올려 미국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인민해방군의 핵잠수함 공구사의 이형 창정 십팔 호와 함께 쥐랑쓰리 탄도미사일은 사거리 일만 킬로미터 이상으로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시기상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핵잠수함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은 중국도 러시아처럼 여차하면 핵무기 사용이 가능하다는 미국을 향한 의미심장한 경고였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이러한 도발을 감지하고 이미 오커스 동맹을 통해서 영국과 함께 호주의 핵잠 기술을 이전할 것이라고 천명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이 핵잠수함을 건조하고 호주에 인도하는 데에 걸리는 시간이 적어도 십오 년, 이십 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현재 미국의 국방산업 전반에 있어 매우 과부하가 걸려있고 특히 군함 건조 사업은 경쟁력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무엇보다 중국의 군사적 도전을 받고 있는 미국은 중국 해군과 함정 건조 속도에서 확연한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현재 이백구십 척의 각종 함정 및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지만 해군의 경우 한 척이 작전에 참여하면 한 척은 훈련, 한 척은 정비하는 형태로 운영되기 때문에 실제 미 해군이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함정은 백 척 미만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백 척 미만의 함정으로 전 지구를 커버하는 미 해군의 특성상 인도, 태평양 지역을 맡고 있는 제칠 함대의 경우 실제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함정은 스무 척 미만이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반면 중국은 이천삼십 년이면 함정 척수가 사백 척이 넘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함정 대부분이 미국의 태평양 방어선을 돌파하는 데 투입될 것이기 때문에 미 해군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의 해체 이후 미국은 대대적인 군비 감축을 시도하였고 테러와의 전쟁에 집중하다 보니 방위산업 역량을 상당 부분 잃어버렸습니다. 미 해군 함정의 경우 수리를 받기 위해서 최소 이십 개월 이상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는 많은 숙련공들이 은퇴하였고 배를 수리할 수 있는 조선소 도크 또한 많이 폐쇄되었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미국의 조선소들은 이미 한국과 일본 조선소에 밀려서 일반 대형 상선건조는 경쟁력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따라서 미국 연안을 운항하는 각종 상선이나 함정건조 등 외에는 특별한 시장이 없기 때문에 미국 기업들이 조선소에 대대적인 투자를 할 수 없는 상태이고 무엇보다 숙련된 인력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현재 미 해군은 신규 함정이 배치되는 속도보다 구형 함정이 퇴역하는 속도가 더 빨라서 중국 해군으로부터 태평양 방어선을 지키는 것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해군력 견제를 위해서 미 해군 관계자들은 한국과 일본의 조선소를 방문하여 미 해군 함정 건조 역량에 대한 실사를 하고 간 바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국내에서 잠수함 및 함정에 들어가는 전투체계 장비를 개발 및 생산하는 업체이고, 한화오션은 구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여 잠수함 및 각종 함정을 건조하고 있으며 쇄빙 엘엔지선, 해상플랜트, 컨테이너선 등 최첨단 고부가가치 선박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최근 한화오션은 무인 잠수정 및 무인 수상함정 개발에도 뛰어들었으며 미 해군은 무인함대로 구성된 유령함대 전략을 공개한 바 있는데요. 지금 중국과 일본 등 경쟁국들이 예의주시하는 것은 해군과 한화 측이 필리조선소를 매개로 더 많은 분야에서 협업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은 최근 중국의 한 조선소에서 각종 함정 열세 척을 동시에 건조하고 있는 장면이 목격되는 등 중국 해군의 양적 팽창이 무서울 정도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미 해군이 한화그룹의 대대적인 설비 투자를 요구하고 필리조선소에서 대량으로 이지스함 및 핵잠수함을 건조할 가능성입니다. 한화오션의 경우 국내에서 이지스함과 삼천 톤급 잠수함 건조에 각각 약 일 년 육 개월 정도밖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함정 건조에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설계도가 이미 확보된 미 이지스함과 핵잠수함의 경우 조기에 대량 생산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한국 조선사들은 바다에 floating dock를 띄워놓고 선박을 건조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대량의 함정을 건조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에 잠수함 세 척을 납기일 내에 인도하는 등 잠수함 건조 능력과 속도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세계에서 중국과의 함정 건조 속도전, 물량전에서 맞불을 놓을 수 있는 기업은 현재 한국의 조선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미 해군은 원활한 함정 및 잠수함 건조와 수리를 위해서 각종 첨단 설계 도면을 한화 측에 제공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 이 과정에서 미 해군의 핵잠수함 건조 기술이 한화로 넘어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화오션은 한국 해군의 이지스함을 건조하여 납품한 실적이 있기 때문에 미 해군의 이지스함 건조 기술을 습득한다고 하더라도 별로 새로울 것은 없으나 미 해군의 핵잠수함 기술을 한화오션이 모두 흡수한다면 한화오션 거제조선소에서 한국 해군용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대량으로 건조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현재 한국의 소형 모듈형 원전 제작업체들이 빌 게이츠가 설립한 테라파워사와 함께 소형 모듈형 원전을 제작하여 해외로 수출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십 피트 컨테이너 크기 정도의 소형 모듈형 원전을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설치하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고 미국도 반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해서 해군 함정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미국이 크게 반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과 일본이 우려하는 것도 바로 이 점입니다. 한화그룹이 이번에 인수한 미국의 필리조선소를 통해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 설계에 관련된 각종 도면 및 노하우를 흡수한다면 동북아시아의 중국 해군의 입지가 상당히 위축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조선산업에 있어서 최고의 정점에 올라있는 국내 기술진들이 미 핵잠수함 건조 및 수리에 참여하게 된다면 굳이 설계도를 한국으로 가지고 오지 않아도 머릿속에 담아올 수 있습니다. 미국은 사실 이런 가능성을 알고 한국 기술자들의 핵잠수함 건조 참여를 막고 싶어 했지만 미 해군 핵잠수함 건조 및 수리를 동시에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도크의 대대적인 증설이 필수적이라 한국과 손을 잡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 미국 조선소의 숙련공들이 부족한 상태에서 한국 조선 기술자들의 참여 없이는 해군 함정과 핵잠수함을 단기간 내에 대규모로 건조하고 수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또한 한화의 미 조선소 인수는 한화가 추후 다른 잠수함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친미 성향의 캐나다는 육십조 원 규모의 잠수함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필리핀, 인도, 폴란드 또한 잠수함 건조 사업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오는 가을 미 대선에서 압도적으로 앞서나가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미 트럼프 진영은 한국의 독자적인 핵무장을 지지하고 있는데 한국군이 독자적인 핵무장을 하게 되면 중국은 미국을 견제하기 전에 한국군을 먼저 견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공군은 이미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기 서른아홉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로 스무 대를 더 도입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전력화될 예정입니다. 게다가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예상보다 빨리 실전 배치되면 중국은 더욱 기겁할 것입니다. 중국이 자칭 오 세대 스텔스기라고 주장하는 제니십도 한국 의적수가 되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강릉에 배치할 예정인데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제니십보다 한 세대 앞선 질화갈륨 소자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으며 한번 탐지되면 회피가 불가능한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우 작전 반경이 약 천삼백 킬로미터로 추정되기 때문에 북경을 비롯한 중국 내륙 깊숙한 곳까지 타격이 가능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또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는 에프 십육 및 에프 십오 기체에 한국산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는 것을 미국이 승인할 것이라는 소문이 도는 등 한국군의 무장력 강화에 미국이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한국군이 독자적인 핵무장을 하게 되고 핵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 미중 패권전쟁이 한중 패권전쟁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당선이 유력시되는 트럼프 진영은 한국의 독자적인 핵무장을 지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이천십육 년 한미 우주협정 체결을 통해서 미국은 달 탐사 로켓 제작 기술 및 운영 노하우를 한국에게 넘겼고 트럼프 일기 행정부는 한국군의 미사일 관련 제한을 모두 해제시켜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한국군은 이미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미 한국이 다탄두 미사일 기술도 확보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은 여러 개의 위성을 하나의 로켓에 실어서 우주에서 분리시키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우주 자외선에서 버틸 수 있는 차세대 우주 반도체 기술을 한국과 미국이 공동 개발했는가 하면 한국군이 에프 삼십오 에이 마흔 대를 구매하면서 절충교역으로 요구한 스텔스기 제작 기술 총 스물다섯 개 중 스물한 개를 공식적으로 전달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국제관계 변화를 본다면 미국이 필리조선소에서 핵잠수함을 건조 및 수리하면서 한화 측으로 핵잠수함 건조에 대한 노하우를 넘겨주는 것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태입니다. 사실 한국은 핵잠수함의 삼 대 여건을 이미 비밀리에 완성했습니다. 핵잠수함 건조의 삼 대 조건을 꼽으라 하면 잠수함 건조 능력, 원자로 제작 능력, 핵연료의 안정적 기술 확보, 이렇게 세 가지를 꼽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미 삼천 톤급의 디젤 잠수함을 건조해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 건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여기에 일체형 소형 원자로 제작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핵연료 확보는 농축도 이십 퍼센트 미만의 우라늄을 잠수함 추진체계에 사용하는 것은 국제 원자력기구와 핵확산 금지 조약 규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즉 한국이 핵잠수함을 만든다고 해도 국제사회의 제재 기준을 얼마든지 우회하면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십오 년 한미 원자력 협정의 개정을 통해 한국에서 우라늄 농축 및 사용 후 연료 재처리 기술에 대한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도 한국의 핵잠 개발에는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농축도 이십 퍼센트 미만의 우라늄을 추진체에 사용하는 것은 추가적 협정 개정이 없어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이미 준비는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남은 것은 오로지 미국과의 협상뿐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